대통령실은 용산시대를 끝내고 다시 청와대로 복귀하게 되는데요. 삼실장은 같은 건물에서 근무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제 여민관이라는 데가 원래는 청와대에 있는 비서동인데 세 개 동이 있는데 그 중에 한 동에서 대통령과 비서실장, 정책실장, 국가안보실장 소위 말하는 삼실장이 같이 근무를 한다면서요?
맞아요. 삼실장. 네, 이재명 정부의 독특한 포인트 중에 하나가 삼실장 체제예요. 비서실장, 정책실장, 안보실장이 늘 함께 다니시면서 회의도 같이 하고 논의도 같이 하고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되게 보기 좋아요. 형님아우 하시면서 세 분이 뭐 이렇게 조율도 많이 하고 특히 이제 강훈식 비서실장이 굉장히 넉살이 좋아서 이렇게 잘 융화를 하는 것 같아요.
네.
정책실장님 아시는 것처럼 기재부 공무원 출신이고 안보실장님은 외교관 출신이잖아요. 두 분 다 굉장히 완고한 스타일일 수 있는데 그걸 중간에서 어떤 매개고리 역할을 강훈식 실장이 하고 있고 대통령이 수시로 불러가지고 회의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는 거고 과거 문재인 정부 때만 하더라도 정무수석 비서실장은 대통령과 함께 있었지만 안보실 따로 정책실 따로 멀리 있어가지고 회의하려면 그렇죠.
맞아요. 네. 2관 3관에 있었기 때문에
다시 부르려면 시간이 오래 걸렸는데 이거는 이제 원스톱 시스템이다. 부르면 바로 올라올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갖추고 이게 미국의 웨스팅하우스 스타일로 빠르게 수시로 의견 접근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드는 것 같아서
이제는 삼실장과 수석들이 더 일 안 할 수 없는 상황으로 가는 것 같아요. <laughs> 가까이 있으면 계속 물어볼 거 아니에요. 어떻게 되고 있냐고.
바로바로 그냥
그러니까.
예.
네.
예.
송곳 질문.